오늘 잠깐 뉴스 보다가 카카오뱅크 사장님이
기석이랑 한번 보게.
기자회견하면서 하신 말씀이 참 가슴에 와닿는데, 자식 아들한테 저도 이제 결혼도 안 하고 이렇게 혼자 살고 어쨌든 부모도 이제 거의 버린다 할까요? 저도 고아식으로 사는 이유가 자식들을 낳아도 서한결이처럼 사기꾼이 되라고 할 수도 없고 권해줄 직업이 없어요. 저조차도. 그러니까 그분도 뭐 우리가 봤을 때는, 저도 어렸을 때는 이해가 안 갔죠. 100억인데 스탁 옵션이 그걸 포기하고 어차피 살아봐야 이제 뭐 10년을 더 살지 그것도 5년을 더 살지 그것도 그분 입장에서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. 사실 뭐 10억 있으나 100억 있으나 이제 살아온 날이 더 많은데, 저도 이제 어쨌든 뭐 내년까지 살지 올해까지 살지도 모르는 입장이고, 응? 돈보다는 참 명예라고 생각을 해요, 인생은. 하여튼 그래서 공익적인 유튜버들이 많이 생겨나서 지금은 뭐 검찰, 경찰이 뭐 억지로 해가지고 되는 세상이 아닌 것 같아요. 뭐 판사님이 뭐라고 한다 해서 애들이 거기에 수긍하고 아유 잘못했습니다 이러면서 걔가 갑자기 바뀌고 이런 세상이 아니니까 또 새로운 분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사회를 좀 서한결 같은 분들이 활개치지 못하도록 그런 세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